여기 이제 수열의 극한은 어떤 수열이 있어. 뭐 수열 AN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이 AN이라는 수열의 첫째 항이 1이야. 둘째 항이 2분의 1이고 셋째 항이 3분의 1이야. 넷째 항이 4분의 1이야. n번째 항은 n분의 1이야. 이 n번째 항이 일반항인 거지. 이 n분의 1. 또 그 다음 항은 뭐겠어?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n 플러스 1번째 항은. 근데 n이 무한히 커졌을 때, 그러니까 n은 뭐냐면 an에서 이 n에서 이 n은 뭐냐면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세 번째냐 100번째냐 만 번째냐 10만 번째냐 이걸 묻는 거거든. 그러면 이 n이 있잖아. 이 n이 무한히 커진다면 이 an의 상태는 어떻게 되겠냐? an의 상태를 관찰하는 게 수열의 극한이야. 자, 이런 수열 an이라면 n이 무한대로 커지면 얘는 어디로 접근하겠냐? 어디로 가까워지겠냐? 어디로 가까워지겠냐? 0으로 가까워지겠지. 응. 100분의 1, 1000분의 1, 만분의 1, 억분의 1 나오겠지? 10억분의 1 나오겠지? 0으로 가까워지는 거야. 0으로. 이처럼 있잖아. 이처럼 n이 무한히 커질 때 an의 값이 어떤 값에 가까워지면 우리는 수렴한다 라고 하는 거야. 그리고 얘를 극한값, 뭐 극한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. 수렴한다 라고 하고 얘를 극한값, 극한이라고 하는 거야. 수열 bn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이 bn의 첫째 항이 1이야. 두 번째 항이 2야. 세 번째 항이 3이고 네 번째 항이 4고 다섯 번째 항이 5야. n번째 항은 n이야. 등차 수열이지? 이 수열은 n이 무한대로 커져가면 n이 무한대로 커져가면 n이 무한대로 커져갈 때 bn은 어떻게 되냐? 엄청나게 커지지. 그러니까 이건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cn이 있는데 cn이 1, 마이너스 2, 1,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16 이렇게 된다면 얘는 마이너스 2의 n-1제곱 이렇게 되거든. 네. 얘 일반항, 얘 등비수열이야. 이 수열은 계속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1이고 계속 두 배, 두 배, 두 배 되지. 등비수열이야. 이 등비수열 얘는 어떨까? n이 무한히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이 절대값이 무한히 커져가면서 음수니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야. 수렴하지 않는 경우를 발산한다라고 하는 거야. 자, limit n이 무한히 커져갈 때 이 cn은 얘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. 이렇게. 또 여기에 dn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이 dn이 1, -1, 1, -1, 1, -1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반복이 돼. 이렇게 반복될 때는 진동한다라고 하는 거야. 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, 음의 무한대로 발산, 진동 이 세 가지를 합해서 발산한다라고 하는 거야. 수열 an이 어떤 값으로 가까워지면 얘는 수렴한다라고 하는 거고, 수렴. 그러니까 이 an의 수렴과 발산에서는 n이 무한대로 커져갈 때 an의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관찰하는 건데, 얘가 어떤 값으로 가까워지면 수렴한다 라고 하고, 어떤 값으로 가까워지지 않으면 발산한다 라고 하는데, 이 발산에는 세 가지가 있어. 양의 무한대로 발산, 양의 무한대로 발산, 발산하는 경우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, 음의 무한대로 발산. 하나는 진동. 이렇게 세 가지. 이 세 가지 경우가 수렴하지 않는 경우예요. 그리고 발산할 때는 우리 수식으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야. limit n이 무한히 커져갈 때 an은 뭐 어떤 값으로 수렴한다, 이렇게. 이 값이 극한값, 수렴값, 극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함수의 극한의 기본 개념이에요. 수렴과 발산에 대한 내용.